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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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앞으로.
아직 광 아니에요. 공팔이, 공팔이.
손가락 죽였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네.
우리 탕그 해를 다 먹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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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가 죽였다. 어. 어, 이렇게 평화로운, 평화적인 이런 침공전이 없었는데요. 하... 야, 너라도? 에휴, 씨. 아이고. 응? 야, 저건가? 작업장인가? 이 사람들 죽이면 여기 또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작업장 같아. 맞죠? 화추격약. 뭐 이런 아이디가 어딨어. 여기 온다. 얘도 저거야. 작업장 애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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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계속 보자. 야, 이거 작업장이네. 아까 걔네. 아, 이거 침공전 첫 달에 킬 막 그 만 킬 이상한 거기 있죠. 야, 여기 저기다. 이봐, 계속 날라와. 야, 그 작업장 작업한 거네. 만 킬 한 거. 그 사대장 캐리. 좀 이상하다 했어. 요런 거 했네, 요런 거. 이봐, 이봐, 계속 오죠? 야, 씨. 여기서 킬 올린 거네. 이런 데서. 여기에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눅눅한 친구들. 여기가 이제 보탐에 오는 것 같고. 무과금 부위. 근데 여기 이제 보라 저거잖아. 보라 마크. 여기 잠깐 갔다 오자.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허? 뭐야? 아무도 없네? 어? 이걸? 어.
이걸? 오호. 뭐야, 얘네 아까 많더만. 침공, 침공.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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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In your bed, memories like faded art, but you're still here inside my heart. You're gone, but you never left. Still feel your touch on my fingertips. Love like ours won't drift apart.
우리 둘밖에 없다고.
네네네.
Still in my heart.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I tried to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 씨. 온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팔이 왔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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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공팔이, 공팔이.
머리 물었고. 머리 컷.
나이스. 방. 온다, 온다. 공팔잉, 공팔잉,
어, 찍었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팔잉.
다른 캐릭터에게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씨, 뭐야.
다른 캐릭터에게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물렸어요, 이쪽에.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laughs> 너 몇 점이냐?
저 만 삼천이요.
어, 많이 올렸네.
딱 만 삼천. 점수 개꿀이긴 한데, 형님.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팔이 왔어요.
I don't need to say goodbye. You live in me, you're by my side.
들어와요, 형님, 들어와요.
Love like ours won't drift apart.
동파리 땡겼고,
공팔이, 공팔이 찍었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공팔이야, 나 본다.
동파리 뒤졌고, 홍파링.
나이스.
뒤져라. 토르 온다 온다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공팔이, 공팔이.
공팔 땡겼어.
나이스. 공팔이 컷.
뭐야 뭐야 공팔이 녹아버리는데?
공팔이 좀 빨리 죽었는데, 방금?
공팔이 땡겼고.
어, 들어왔다. 공팔이 들어왔어요? 아,
공팔이 공팔이.
나이스!
아 씨발.
공팔이, 공팔이. 아, 뭐야, 이거 세코아.
공팔이 걷고 딜 딜 딜. 나이스.
나이스.
땡이 한 이만 점 됐어?
저 이만 이천이요.
아 근데 이렇게 죽어주면 이게 존나 개꿀이야.
뽕으로 그냥 이만 점 먹어버려. 아, 공팔이, 공팔이.
봐라. 머리 박을 때가 제일 좋같아. 우리 인원이 없어가지고.
I thought forever meant you and me, but love is blind, now I finally see. You walked away, no words were said. Now I'm lost inside my head. I try to stand, but I lose my way. Every step feels like yesterday. Your voice still lingers in the air, but when I turn, you're never there. I'm falling, falling without
봉파리 오른쪽이요.
일로와.
종파리 들어와요.
파리, 파리.
가운데, 종파리 가운데.
야, 누구 죽었다. 누구냐?
네.
아, 씨발, 무슨 이 인형 뽑기도 아니고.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발, 피 없다.
아, 저 왼쪽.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씨발. 이 개새끼들아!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왼쪽 종파리. 대가리 박는다. <laughs> 왼쪽, 저 오른쪽이요, 오른쪽.
이거. 어, 씨.
아, 저 이쪽에 있을게요, 형님, 그냥.
같다, 진짜.
존나 완- 완전 왼쪽, 오른쪽 저 대가리 박네.
이거 씨발, 인형 뽑기야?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요.
대가리 박는다, 또.
파리, 종파리, 씨.
종파리. 이게 나 죽이러 오네. 아, 이거 뭐야, 진짜. 이 새끼.
뽕- 뽕파리.
종파리, 개야. 그만 좋아. 철파리, 씨발. 여기 반대 있어, 또. 개새끼들아. <laughs> 저기 또 있어. 어, 뭐야, 이씨.
아, 미치겠다.
종파리 왔어요.
야, 일로와. 철파리. 콩파리.
애 들어와요, 오른쪽.
파리.
오른쪽이 오른쪽.
파리 텔. 콩파리.
콩파리 다운.
철파리, 씨.
눅눅한 족발 다운.
뭐야, 너는. 꺼져. 콩파리.
콩파리 중앙.
뽕파리 왔어요.
콩파리.
뽕파리.
아, 이거 대가리 박는 거 잡다가 진짜 딜을 하나도 못 하네.
아, 지금이야, 지금.
지금 죽어. 왼쪽 대가리.
<laughs>
<laughs> 미친. 종팔이 왔어요, 왼쪽.
종파리, 종파리. 회오리 맞았고, 종파리.
철파리. 지금이야. 홍파리.
반대 홍, 홍파리.
다운, 다운.
철파리.
발판이,
다운. 종파리 반대.
종파리 오른쪽. 종파리 오른쪽이요.
어.
다운. 야,
발판이.
아니, 어, 씨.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 개들아, 씨발.
<laughs> 아,
아, 씨발, 진짜.
아.
아, 수류탄 좆같다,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이만 천 점.
아, 참.
와, 씨, 역대 최고다, 이거. 얘네 중립들 다 오라겠나 본데.
중립도 있어요.
아니, 계속 저기 길드가 늘어나잖아. 온다, 온다, 온다.
다른 캐릭터에게
종파리, 종파리,
온다, 온다, 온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종파리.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좀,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뒤졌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강 아니에요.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철파링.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빠졌고. 다시 종파리.
이거 자꾸 풀딜, 아이씨.
풀딜, 풀딜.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젠지로, 젠지로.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
이로
오, 인원 개 많아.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씨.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씨, 새끼들이. 오, 점프 뛰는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끼가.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
종파리 어딨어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여 씨발. 텔지로 텔지로.
여기 서 있으면, 씨발. 계속 밥상 열어주는. <laughs> 이제 계속 날라온다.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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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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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끼들. 아이씨. 이리 와 이리 와. 입구야 입구에 많다 입구에 많다 입구에 많다. 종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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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파리.
종파리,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날랐고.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너 삼만 점 됐을 건데? 안 됐어?
저 삼만 이천, 삼만 이천이에요.
맛있네. 야, 이러고 그냥 놀아도 그게 더 이득 같아. 안
<laughs> 보스 안
다른 캐릭터에게
잡아도.
잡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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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씨발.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움직이질 못한다. 와, 진짜
그래서 제가 쫄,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식이 나한테 다 쓰는 것 같아.
쫄 옆에 막 잡아드리고 있긴 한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가두고 딜러들은 너를, 너를 치고 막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놀자.
The bed is cold, your side untouched. I reach for you, but it's not enough. The world keeps spinning, time moves fast, but I'm still stuck in our past. Maybe someday I'll learn to breathe without your arms surrounding me. Maybe someday I'll let you go, but for now I just
야, 사만 좀 채워봐.
그런 거예요. 지금 삼만 이천칠백 점이거든요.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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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물렸다, 물렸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다른 캐릭터에게
아, 저 진짜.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끼들, 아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저 물렸어요, 형님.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우,
다른 캐릭터에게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쉣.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죽었어요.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려? 근데 민 것 같은데, 아, 종팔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다 왔어요, 지금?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이에요.
씨발.
왔어요, 왔어요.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입구 쪽에, 형님 옆에.
다른 캐릭터에게 공
When I see you smile, the world fades away. Like the golden sun on a perfect day. Every little moment, every word you say wraps around my heart in the sweetest way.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우, 씨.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Through every storm, through the highs and lows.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팔이 죽었고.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Lights up the sky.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You under the moonlight, whisper your name as we hold on tight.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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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No matter where we go, no matter what we do, I'll always, always be in love with you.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쉣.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Your voice is a melody, soft and true, a gentle song only meant for two.
아무도 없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Every heartbeat sings a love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종목들 정리할게요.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새끼들아, 아이고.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With you, I feel like I can fly.
<laughs>
예, 잡을까요, 형님?
잡긴 해야지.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은신 쓸
파리,
다른 캐릭터에게
건데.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리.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물렸다. 꼬맹 물렸다. 팔찌 쪽.
팔지 가는 중이에요.
Time may change, the seasons may fade, but my love for you will always stay. Through every dream,
종팔이 왔어요, 종팔이.
you're my heart, my shining light.
뒤져, 임마.
So take my hand, let's chase the stars forever and always, no matter how far.
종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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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파리.
With every view, I promise I'll always be with you.
방이다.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리, 파리.
총팔이 왔다, 총팔이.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총팔이 컷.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이, 입구 미자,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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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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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아, 새끼야. 와. 야, 이둔 팔섭이 맛집이었네. 어?
오만 점씩 먹네, 하루에.
절대자 퀘스트까지.
네, 그거 이만 천 점에.